안녕하세요. 다꼼지락대기 좋아하는 언니 다꼼언니입니다. 오늘은 요 귀여운 키링을 소개해요. 만들기가 아주 쉬워가지고 손이 빠르신 분들은 십 분 안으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취향에 따라서 꽃을 두세 장 더 만들어가지고 긴 키링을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우드볼을 두세 개씩 더 끼워가지고 좀 더 시원한 느낌의 키링을 만드셔도 돼요. 우드볼과 테슬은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건데요. 우드볼은 청가게에서 구매했고 이렇게 다섯 볼이 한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은 대구에서 서문시장 어딘가에서 구매했었던 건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온라인에서 비슷한 거 검색하셔서 마음에 드는 거 다 하셔도 되고, 제가 테슬 만드는 방법도 뒤쪽에 영상 첨부해드렸으니까 그걸 참고하셔도 돼요. 코바늘은 오 호 준비해 주시고요. 오늘 보너스 영상으로 다이소실로 비슷하게 따라 만드는 법도 넣어봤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재밌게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저랑 키링 만들러 같이 가보실까요? 먼저 매직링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고리를 하나 빼내서 원형뜨기 할 준비를 합니다. 이제 사슬로 기둥을 하나 세우고요. 이 원 안에서 짧은뜨기로 다섯 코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셨다면은 끝이거든요. 그래서 뒤에 있는 짧은 끈을 살살 당겨서 조여주세요. 요 정도 길이로 남겨두고 잘라주시고요. 이제 첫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빼뜨기를 해줄 건데, 짧은뜨기를 다섯 코 만들었으니까 거꾸로 다섯 코를 거슬러 올라가서 첫 번째 있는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실 색깔을 바꾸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노란색 선은 좀 텐션 있게 뒤에서 잡아당겨 주시고 실 색깔을 바꾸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꽃잎을 만들 차례인데요. 꽃잎 만드는 공식은 다 똑같습니다. 기둥사슬 네 코를 해주고 아래 두 코 있잖아요. 아래 두 코에다가 긴뜨기를 떠줍니다. 긴뜨기는 한 바퀴를 감아서 코에 넣고 사슬 하나 걸어 빼고 두 개를 동시에 걸어 빼면은 긴뜨기가 돼요. 요렇게 해주면은 꽃잎 하나가 완성돼요. 그래서 바로 옆 칸에다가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고요. 이거를 한 바퀴 돌아서 꽃잎 다섯 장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고로 방금 했던 거를 다섯 번 반복하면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기둥사슬을 네 코 올려줍니다. 그리고 아래 부분 두 부분에다가 두 사슬에다가 긴뜨기를 두 개 떠주어요.
그리고 바로 옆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면 꽃잎이 한 장 또 완성돼요. 이렇게 꽃잎을 다섯 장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꽃잎을 다 완성을 했습니다. 빼뜨기로 마무리를 지어주시고요. 요거 요 정도 길이를 남겨두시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쭉 빼서 뒤로 넘겨주시면 되는데요. 이 실은 아무 때나 뒤로 넘기셔가지고 뒤에서 묶어주셔서 짧게 끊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두 장을 만들어서 겹치는 거라 한 장은 실을 이렇게 짧게 끊어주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혹시 꽃잎이 너무 앞으로 우그러졌다, 난 좀 더 펴지고 싶다 하시면은 양손으로 꽃잎을 살살살살 펴가면은 이렇게 펴진 꽃잎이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셔서 두 장 겹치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겹칠 수 있기는 해요. 이제 뒤에 묶어서 짧게 끊어주시면 됩니다. 묶는 거는 상관없어요. 저는 흰색 끈 두 개와 노란색 끈 두 개를 한 번에 잡고 그냥 운동화 끈 묶듯이 묶어버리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매듭을 짓던 뭐 풀리지 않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짠! 이렇게 꽃잎 한 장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 키링을 만들기 위해서는 한 장이 더 필요해요. 그래서 두 장으로 겹칠 건데 나머지 한 장은 뒤에 묶어서 짧게 자르지 마시고 그대로 묶기 전 상태까지 만들어서 저랑 만나기로 해요. 뿅! 한 장을 더 만들고 마무리 전까지 왔습니다. 요것도 지금 걸려있는 실 말고 나머지 실은 묶어서 다시 좀 정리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 두 장을 겹쳐서 같이 떠줄 건데요. 뒷면과 뒷면끼리 맞닿게 놓고 꽃잎 가장자리 부분에 있는 사슬 한 코 한 코씩을 주워서 앞뒤로 같이 빼떠줄 거예요. 그래서 앞쪽에 있는 사슬 하나, 뒤쪽에 있는 사슬 하나, 하나하나씩 아무 사슬이나 괜찮습니다. 눈에 보이는 사슬 아무거나 하나씩 걸어서 빼떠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빼뜨기 빼뜨기 빼뜨기로 꽃잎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까지 이어주시면 되는데요. 혹시 요게 조금 헷갈리신다 하는 분들은 제가 액세서리 만드는 영상 거기에서 정말 자세하게 올려두었거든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한 번 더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일단 앞쪽에서 한 장, 뒤쪽에서 한 장씩 실을 걸어서 앞뒤 맞지 않아도 상관없거든요. 이 꽃잎이 끝나고 시작하는 그 지점에서만 잘 빼떠주시면은 이 꽃잎이 예쁘게 하나가 뿅 하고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쭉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까지 이렇게 빼떠주시면 되는데요. 온폭 들어간 요 부분에 빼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작은 꽃은 완성이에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다가 우드볼과 테슬이 들어갈 건데요. 우드볼이랑 테슬 이어주기 위해서 한 손 한 뼘 조금 더 되는 그 길이에서 실을 잘라주세요. 마지막 빼뜨기 했던 부분의 실을 쭉 당겨서 빼줍니다. 텐션 있게 잡아당겨서 거의 매듭 짓는 식으로 당겨주고요. 먼저 우드볼을 넣어줄게요. 테슬에 있는 고리에 또 한번 넣고 다시 우드볼을 거쳐서 꽃으로 가면 돼요. 마지막에 나와 있는 방향의 반대부분으로 넣어가지고 전 마무리를 해주었거든요. 근데 이때 마무리를 해줄 때 살짝 우드볼이랑 꽃이랑 사이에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어, 남겨주세요. 그리고 꽃에서 나와 있는 이 실을 잡고 사이에 살짝 둘러줄 건데요. 여기는 너무 많이 하면은 좀 보기 싫고 한 열 바퀴 정도 돌려주셔가지고 다시 꽃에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뒤에서 끈을 좀 살살 당겨주셔가지고 요 꽃 안쪽으로 실을 숨겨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아래쪽 우드랑 테슬 달기는 끝이에요. 마무리 실들은 가위로 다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만 해도 되게 앙증맞은 장식이 되었다, 그쵸? 이제 위에 고리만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 고리도 진짜 별거 없어요. 이 다섯 잎 중에서 가장 가운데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바늘을 찔러주시고 사슬로 원하는 높이까지 뜨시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슬 개수도 안 세요. 그냥 사슬 계속 올리다가 반틈을 접어봤을 때 아, 요 정도면 되겠다 싶은 정도에서 끊어주는 편이에요. 여러분도 뭐 개수 상관하지 마시고 사슬 그냥 올리고 싶은 대로 올리셔서 반으로 접으셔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요 밑에 액세서리들이 이 구멍으로 넘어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위에 고리 부분은 살짝 넉넉하게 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실을 좀 길게 남겨두고 잘라주시고 바늘에 걸려있는 실은 다시 빼줍니다. 돗바늘로 아까 아래쪽에 둘둘 감은 거랑 비슷하게 요 꽃 쪽에도 살짝 감아서 마무리를 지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 실이 나와져 있는 반대쪽으로 실이 나오게 만들어서 위에 고리를 바짝 잡아둔 다음에 꽃과 고리 사이에 살짝 도톰하게 될 수 있도록 감아주시는 거예요. 손에 살짝 힘을 주고 텐션 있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뭐 몇 바퀴 이런 것도 상관없어요. 여러분이 보셨을 때 비율이 괜찮다 하는 그 정도? 감아주시고 코 속으로 바늘을 집어넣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남은 실들도 마찬가지로 코 속으로 넣어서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키링 만들기는 끝! 생각보다 간단해서 손이 빠르신 분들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끝날 수도 있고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조합하고 또 조합해서 예쁜 키링 만드시길 바랄게요. 자, 번외편으로 다이소실로 비슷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위쪽에 달리는 데이지꽃은 액세서리 만드는 방법에서 소개해드렸던 방법이랑 똑같이 만들어서 가지고 왔고요. 잎사귀를 다섯 개를 해주고 싶으시면은 시작을 여섯 코가 아닌 다섯 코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꽃잎 다 완성을 하고 나면은 테슬을 달 수 있게 마지막 마무리를 하지 마시고 길게 남겨두시기를 바랄게요. 테슬 만드는 것도 정말 간단합니다. 저는 제 손 정도 되는 크기의 테슬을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 손가락 검지와 새끼손가락 사이를 감아주었는데요. 얇게 만드시고 싶으면 조금 덜 감아주시면 되고, 통통한 테슬을 만들고 싶으시면 좀 많이 많이 감아서 원하는 양에 딱 찰 때까지 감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 정도에서 딱 끊어줄게요. 끊어주고 난 다음에 아래쪽을 먼저 한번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난 다음에 가지런히 책상 위에 펴줍니다. 그리고 이 테슬을 묶을 수 있는 실을 하나 잘라줘가지고 테슬의 가운데에 위치시켜 놓고 꽉 묶어줄게요. 매듭을 안쪽으로 넣어서 반으로 예쁘게 접어줍니다. 손으로 정리하면서 접어주고요. 이 테슬을 감아서 마무리를 시켜주면 되는데, 같은 실로 보여드리면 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제가 다른 실로, 잘 보이는 검정색 실로 여러분들께 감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테슬을 먼저 잘 정리를 해주시고 여기 감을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원래 테슬 길이보다 살짝 짧게 두시고 앞으로 낮쪽으로 원을 그려서 겹쳐진 부분을 손으로 꽉 잡아준 다음에 오른손으로 테슬을 꽉 조아주면 돼요. 요것도 뭐 여러분들이 돌리고 싶은 만큼 매듭을 지으셔서 잘라줍니다. 이 잘라진 끈은 위에 이렇게 동그랗게 남아있는 저 부분 있죠? 저 부분에다가 쏙 넣어줍니다. 아래에 살짝 남겨두었던 그 실 있죠? 그 실을 쭉 잡아당겨주면은 톡 하면서 매듭이 지어져요. 자, 여기서 위쪽 실을 정리를 해주면 돼요. 아래쪽 테슬들을 손으로 잘 정리를 해서 큰 가위로 한 번에 쑥 잘라주시면은 테슬이 완성이 됩니다. 짠! 이렇게 하면은 예쁜 테슬이 완성이 돼요. 초록색보다는 살짝 두께감이 있는 테슬이 완성이 되었네요.
여기 있는 까만색 실이 원래는 살구색이랑 같은 색이겠지만 여기서는 좀 보기 좋게 까만 선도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제 테슬들을 이어볼게요. 꽃 아래 테슬 이을 때는 아까 우드볼이 걸려져 있는 테슬 만드는 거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꽃을 다 만들고 난 그 실로 테슬 위에 있는 요 작은 고리에다가 걸어가지고 다시 꽃에다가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고요. 이 꽃과 테슬 사이에 살짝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시고 몇 바퀴 감으셔서 꽃 안으로 실을 숨겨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위에 고리만 달아주면 되는데요. 이거는 여섯 개짜리라서 여섯 개 잎 가운데서 고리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알려드린 그 방법 그대로 사슬 개수 상관없고 반 접어서 내가 하고 싶은 원하는 위치까지 달고, 그리고 마지막에 꽃잎과 고리 사이에 몇 번 감아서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건 알려드렸으니까 스킵해도 되죠? 짠! 이렇게 예쁜 키링이 완성이 되었어요. 어떻게 다들 잘 만드셨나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꽃을 더 많이 만들어도 되고, 테슬을 두세 개 더 많이 만들어서 다셔도 되고, 우드볼을 더 많이 다셔도 되고, 여러분들 각자 취향에 맞게, 각자의 색깔에 맞게 예쁘게 키링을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